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자영업자로서 정치인, 정당보다 국민에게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백신 반대만을 위해 방역 패스 반대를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신을 비롯하여 백신 패스, 사회적 거리두기, 사실상 장사하지 말라는 시간 제한, 피씨알 검사, 자가격리 정책, 무증상자를 위한, 를 포함한 코로나 경증 환자를 병상 사용 등 모든 방역 정책을 규탄하기 위해 방역 패스 반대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코로나라는 허울 좋은 명분으로 자영업자 죽이기, 공포정치, 정치 방역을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방역 패스를 실행하면서 정부는 자영업자를 공안 그리고 감시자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내가 평소 마음 쓰며 따뜻한 음식과 마실 것을 대접하고 맘 편히 쉬고 즐길 자리를 마련했던 내 손님에게 무자비한 폭력을 정부에 의해 강제로 행사해야 했습니다. 정부는 방역을, 방역을 정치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국민에게 뿌리 깊은 사회적 공포와 혐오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영업자, 정치인, 정, 정당보다 국민 앞에 먼저 나, 나섰습니다. 제가 자영업자와 국민들에게 호소해 왔던 것은 단 하나입니다. 현재 방역정책은 엉터리이고 우리 모두 잘못한 것도 자영업자와 국민이 서로 혐오하며 싸울 이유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자영업자와 국민이 모두가 정치방역에 이용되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자영업자 그리고 그 손님, 경찰, 공무원, 전문가 등 모두가 엉터리 K방역을 거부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코로나로, 코로나로 인해 피해본 모든 자영업자, 잘못된 방역정책으로 인해 피해본 코로나 피해자와 코로나 백신 부, 부작용 피해자, 그리고 정치방역으로 피해본 모든 국민에게 진심 어린 피해 보상과 사죄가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상 대한자영업자연합회 대자연 이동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